김용남 전 의원 개인적으로 아십니까? 이번에 뭐 저 국회에서 좀 눈물을 흘리면서 탈당 기정을 예, 예.
저는, 저는 뭐, 어, 본, 본, 뵌 적은 없는데, 예. 그분이 굉장히 지금 독특한죠. 예, 검찰 주류 생활을 했던 사람인데, 어우, 왜 저렇게, 어, 나왔을까.
눈물을 흘리고 나올 정도면 평소에 이제 스스로 느꼈던 이런 좀 소외감이 얼마나 컸겠느냐 이런 생각도 들고 윤, 윤석열 대통령 또는 윤석열 정권의 본질을 본인이 오히려 폭로하겠다 이렇게 이제 나와서
그러니까 제, 그분은 진짜 이 윤석열 대통령이 당에 들어왔을 때 가장 먼저 지지를 했었고, 대선 때 열심히 뛰었고, 검사 출신이고, 쫓겨날 이유가 없는 사람인데, 근데 한 가지는 이분이 꽤 많은 시간 동안에 이 종편 평론가로서 활동을 하면서, 그래도 거기서는 그냥 예전 같은 경우는 마구잡이로 우겨대지는 않았었는데, 요즘엔 뭐, 뭐 그런데, 그러니까 이제 김용남 전 의원이 내 기억으로는 좀 합리적으로 얘기했던 사람을 기억하거든요.
예, 예, 예.
그러니까 아마 이 정권에서 이 종편 나가면서 윤석열 대통령을 합리적으로 이렇게 좀 비판한다고 했었나 보더라고. 근데 그러니까 이분이 종편에 거의 잘리고, 지금 종편에 나오는 사람은 대부분 장예찬 같이 그냥 무차별 윤석열 만세 불러야 될 거 아닙니까? 그런 과정에서 소외됐던 것 같아요.
그, 그 얘기는 이제 조금이라도 비판한 사람을 절대 용서하지 않는다.
그러니까, 그러니까 예전에 사실은 제, 저도 종편 나갈 때 보면은 보수 논객들 같은 경우는 보수당과 정권을 그런 대로 비판하면서 갔었던 부분이 있었어요. 오히려 저 민주당 쪽이 좀 그걸 덜 했었는데, 지금은 정반대가 돼가지고 보수 논객 나와서 그냥 무조건 윤석열 찬양만 하게 되니까 이 중간에서 좀 합리적으로 하는 사람들은 다 쫓겨나고 다 물갈이가 된 거죠.
네.
보수 논객들이.
이준석 개혁신당 쪽에서 보면 김용남 전 의원 같은 분이 오면 굉장히 큰 힘이 되는 건 맞는 것 같고요.
명분은 굉장히 예, 충족이 됐죠.
있고 왜 나왔느냐.
예, 명분이. 예, 예, 예.
그러면 이준석 전 대표가 나왔던 것이나 김용남 전 의원이 나온 것이나 예. 결국 비슷한 처지다.
음,
윤석열 대통령에 대한 건강한 비판 받아주지 않고 결국 그것을 적대시하는 대통령실 분위기 때문에 결국 쫓겨났다.
음, 예.
그런 예를 들어 이제 수원이 지역구인데 이제 이런 분들은 한번 붙으면 붙어볼 만하다 이렇게 보십니까? 어떻습니까? 자, 국힘, 민주당 그리고 김용남 의원, 개혁신당 이렇게 가면
아, 아, 그, 그 수도권에서 쉽지가 않대고요, 아마.
민주당이 훨씬 더 유리해지는 구도가 되겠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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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근데 뭐 또 민주당이라고 또 그렇게 단일도 유지될 수 있는 건 아니니까.
예, 예.
예. 근데 아직까지는 저는, 예, 지금 이, 이 김무성도 마찬가지고 일정 정도 이 영남권 이 물갈이를 제동을 걸면서, 어, 총선 전에 좀 라인업을 짜는 걸 목표로 할 거예요, 아마. 예.
근데 이 말씀을 들어보면서 지금 뭐 우리는 매일 뉴스를 통해서 어떤 움직임이 있는지 쳐다보고 있지만 오늘 변 대표가 분석하는 걸 보면 큰 흐름으로 반윤 전선이 보수 내부에서 생각보다 깊고 넓게 이루어지고 있다.
지금 이, 특히 아까, 아까 말씀드린 한동훈이 들어오면서 이 보수 진영은 더 커지고 있어요. 예.
더 커지고 있다는 건 이탈을 가능성이 이제 훨씬 더 커지고 있다.
더 커지고 있어요. 예. 이탈 가능성이 점점 커지고 있습니다. 예.
통합은 사실상 안 된다는 거네요.
아니죠. 이걸 압박을 해가지고, 압박을 해서 윤석열을 뒤로 물려가지고 통합을 하는 방법을 쓰겠죠.
예. 한동훈이 그 카드를 쓸 수 있으면 는 안 되는 거고 바깥에 있는 사람들이 이제 압박을 해서 예,
아, 한동훈, 한동훈 빠, 빠지고, 한동훈 빠지고, 예, 바깥에 사람들이, 바깥에 사람들이 압박을 해가지고, 예. 총선에 이제 이 승패를 담보로 잡고, 윤석열 압박해서 검사 공천을 물리게 하고, 김건희 특검법을 받아들이게 하고, 그런 식으로 총선 전에 승부를 걸려고 그러겠죠.
실제 가능성이 있을 것 같습니까?
저는, 근데 이제 문제는, <clears throat> 그게 이제 이 어느 정도여야 되는데, 이 총선에서 자기들 당락을 거고 이렇게 해버리면 이게 싸움이 그냥 갑자기 확 커질 수도 있어가지고, 그러니까 제가 말한 대로 이 사람들은 윤석열을 한 발만 빼게 해야 되는데 두 발을 다 빼게 하는 수도 있는, 이 싸움 벌어지다 보면은 진짜 이거는 뭐 완전히 야당이 윤석열 때려서 갈 수도 있기 때문에 그 부분은 예측 불가합니다.
예. 자, 그 부분은 이제 이쪽에서 어느 정도 힘으로 밀어붙이냐 이 문제고, 저희들이 알고 있는 거는 윤석열 대통령이나 대통령실은 어떤 경우에도 우리 뜻을 거역하면 절대로 수용하지 않는다. 확고하다고 아는데,
근데 사실 이 한동훈 들어오는 과정을 볼 때는요, 굉장히 많이 흔들렸어요, 윤석열 입장에.
예, 네,
그래서 김건희를 거의 뭐 이제 조중동에서 아마 칼럼도 기억나실 텐데 쫓아내라, 사가로 보내라, 뭐 굉장했었거든요, 조중동이. 흔들리는 과정에서 한동훈을 투입했는데 한동훈이 이 부분들을 정리를 못 해주면은, 그러니까 이 공천 반발이나 이런 부분들을 정리 못하고 혼자만 유의하고 다니기 시작하면은 뭐 한동훈 체제 무너지는 거거든요.
네.
그 다음에는 답이 없지 않겠나.
한동훈 비대위 체제가 개인적으로 총선까지 간다 못 간다 이런 거 전망하시면 어떻습니까?
뭐, 뭐 저는 아니 이거 비대위 체제가는 게 한동훈 체제가는 게 한동훈 한 명입니다, 이거.
예, 예.
비대위는 다 딴 사람들이 임명한 것 같고 비대위원들 혼자인데 혼자 뛰다가 뭐 더 이상 할 것도 없고 뭐 도움도 안 된다 싶으면 이 사람은 그냥 집에 가면 되는 사람이에요.
예, 예.
예, 출마도 안 할 거기 때문에.
일반적으로는 재의결 국면에서 이제 국힘이 어떤 뭐 좀 셈법으로 나올 것이냐, 민주당은 어느 시점에 재의결 시도를 할 것이냐, 이제 이런 것인데, 말씀 들어보면은 그것보다는 내부에서 훨씬 더 많은 균열이 일어나고 있고,
예, 그러다가 이제 한동훈 자체가 이 당의 이 얼굴 마담 있는 게 이 당의 선거에 도움이 안 된다 싶으면 한동훈 보내버릴 거 아닙니까?
예, 예. 공천까지 못 갈 수도 있다.
공천하는 과정에서 저는 뭐 선거 당일날까지 한동훈 있어야 될 이유도 없고 <laughs> 그때까지.
지금 그러면 국민이 속고 있는 것이다.
아, 그러니까 예를 들면은 비대위가 지금, 지금 같은 상황에서 성공했던 비대위가 이천십이 년도 총선 때 박근혜 비대위인데, 박근혜는 비대위를 다 자기가 데려와가지고 이상돈, 김종인 데려와서 자기가 공천하고 자기가 승부 진 거 아닙니까?
예, 예.
이거는 똑같은데 지금하고 한동훈 한 명만 지금 바뀌었단 말이에요, 김기현하고. 그럼 선거 가다가 도움 안 되면 한동훈 내보내는 거죠.
시청자 여러분들께서 지금 보고 계시는 이제 스픽스의 마키아벨리 변희재 대표편인데요. 여기서 분석하는 내용과 여러분들이 케이비에스 아홉 시 뉴스, 엠비씨, 에스비에스 그리고 종편 방송에서 한동훈 비대위원장이 얼마나 적극적이고 또 열정적으로 전국을 순회하고 있느냐, 여기에서 나오는 느낌과 오늘 분석하신 내용 비교 한번 해보십시오. 이게 어쩔 수 없이 국민들에게 보여주는 한동훈 비대위원장의 모습이 실제 내막까지 총선에서 힘을 발휘할 만한, 그리고 지지층들을 더욱더 확보해 나가는 과정이 아닐 수도 있다. 이런 의심을 하면서 여러분들 방송을 좀 봐주시면 좋겠고요. 지금 우리 슈퍼챗 보내주신 분이 계신데 공주공주님께서는요. 변희재 대표님 항상 응원드리고 고맙습니다. 건강 유의하셔요. 이렇게 해주셨는데 혹시 아시는 분입니까?
아, 모르겠습니다.
공주공주님이? 아, 그렇습니까?
<laughs>
예. 어쨌든 슈퍼챗 보내주시고 좋은 응원의 글 예, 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리고 캠프님, 이치루님, 스마트님, 그리고 어, 이동원님, 많은 분들이 메이플님까지 변희재 대표를 응원해 주고 계신데요. 다양한 의견을 들어보시고 여러분들과 조금 다른 의견이라도 우리 사회가 토론과 또는 논쟁을 통해서 더욱더 발전한다는 거 아시면서 저희 마키아벨리를 들어주시면 더욱더 고맙겠습니다. 어, 제가 중간 광고를 조금 하고 넘어가겠습니다. 어, 광화문살롱 유기농 쿠키 세트인데요. 제가 광고를 여러 번 했습니다. 유기농 밀가루로 만든 광화문살롱 쿠키 세트 아홉 가지 종류 마흔세 개의 쿠키가 있는데요. 스픽스몰에 가셔서, 스픽스몰에 가셔서 주문하셔도 되고요. 그리고 네이버 스토어에 어, 스픽스 광화문살롱이라고 쳐주셔도 여러분 구매할 수 있습니다. 드신 분들이 너무너무 맛있다. 저도 정말로 어, 좋아하는 쿠키고요. 또 택배 발송, 택배가 어, 발송될 때까지 한 이, 삼 일 소요되는 것은 즉석에서 만들어서 유기농 쿠키를 여러분들께 전해드리기 때문에 시간이 좀 더 걸린다. 그러나 가성비 짱, 맛도 짱, 품질도 짱이다. 이 말씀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저희 스픽스에서 보험점검 전문업체입니다. 더 착한 보험을 소개해드리는데요. 아, 저기 이제 하이파이브를 하고 있는 모습 여러분 보고 계십니다. 혹시 여러분들이 가입하고 있는 보험 또는 앞으로 들어야 할 보험에 대해서 상담을 하고 싶다면 내 보험이 정말로 잘 들은 건지, 앞으로 들 보험은 어떤 보험을 들어야 하는지, 또는 여러분들이 사업을 하시거나 개인적으로 재테크 또는 각종 재테크와 관련된 제도를 알고 싶으면 카톡이나 문자로 상담 예약 남겨주시면 됩니다. 제가 저기에 계신 분들 직접 만나 뵙고 얼마나 열정적으로 정의롭게 하는지 잘 알고 있습니다. 일육사사에 일이삼육이고요. 공일공 칠육일이에 삼삼공삼인데요. 카톡이나 문자 남겨주시면 여러분 언제라도 더 착한 보험 상담 무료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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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받을 수 있습니다. 아, 전국 어디든 방문 상담도 가능하다고 하니까요. 내 가족 보험, 내 보험 한 번씩 점검해 보시면 좋겠습니다. 아, 제가 이제 광고를 생각보다 잘하죠. 우리 피디들 반응이 별로 없습니다. 제가 광고를 잘하고 있다. 그래서 내일 어떤 이제 결과가 나올지 좀 더 보겠습니다.